안녕하세요, 휴먼카티비 백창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차량 수리를 하려고 여기 공업사에 도착을 했어요. 저희 거래처 공업사인데, 음, 이제 일 급 공업사고, 오늘 케이 쓰리 라이닝 교체랑 뭐 엔진오일 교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하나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공업사는 항상 바빠요. 공업사는 지금 보시면 카니발, 스포티지, 제네시스. 우리 사장님 인사해 주세요. 사장님, 우리 시청자들이 다 보고 있어요. <laughs>
뭐예요, 이거? 유튜브, 유튜브 찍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왜, 왜 안 돼요?
초상권 침해.
<laughs> 조사, 일반인이 초상권이 어딨어.
초상권. 어, 이쪽 왜 없어요?
<laughs> 아, 없어요.
나 일반인으로 사진 찍고, 그냥 사진 찍고 그러면 그거 신고하면 걸리잖아요.
아, 내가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
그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유튜브 찍으려고 올리는 거.
아, 그건 안 돼요.
왜 안 돼요?
저 백만 불짜리 사장인데.
<laughs>
그거 찍으면 저 비싸요.
아이, 뭘 비싸. 돕고 살아야지, 서로.
저, 저 출연료 주나요?
<laughs> 잘 되면 줄게요, 잘 되면.
출연료.
아직 잘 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출연료, 저 비싸요.
아, 드려야지. 출연료 드려야지.
출연료 많은 거 안 받아요. 네, 많은 거 안 받아.
커피? 코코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 그 과자 같은 거 먹는 걸로.
이거 뭔 작업이에요?
저 우리 작업하면
아, 뭐 이거?
타이어 다, 타이어 케이 파이브.
케이 파이브.
네. 타이어 네 짝 다 교체하고, 이제 오일 교체하는 거.
얘네도 디피에프예요? 이거 디젤이 아니라, 아, 디젤.
그죠? 예, 디젤, 디젤. 예, 디젤 차는 다 디피에프 달려있어요.
이거 케이 파이브도 디젤이 있나?
그죠?
아, 왜 내가 몰랐지?
엘에프도 있는데. 그런데 에이치지도 있어요, 디젤.
맞아요, 그거.
그런데 그냥 나는 위에 있는 아이포티 엔진하고 똑같아요.
아이 포티.
아이포티, 현, 현대 아이포티 디젤하고 똑같아요. 그 다음에 그런데 에이치지는 싼타페.
세타, 산타페.
산타페, 이게 지금 신형 오일 산타페도 똑같은 거죠. 음.
사장님 몇 년 하셨어요?
저요?
네.
아까 십 년 넘었죠. 네. 십 년 넘었.
십 년밖에 안 됐어? 더 된 것 같은데?
이게 십 년 넘었죠. 현대에서만 거의 한 팔, 구 년 했고, 여기 와서도 삼, 사 년, 십사, 오 년 되나?
역시. 내가 이제 앞으로 도와달, 도와달라고 할 일 많을 거예요.
이게 초창기 건 없었어요. 초창기 거 다 이게 떼야 됐어요.
이거 신형 케이 파이브죠?
예, 신형 케이 파이브인데, 바닥이 똑같은 거예요.
아, 그렇게 다 구멍을 만들어 놨네, 그래도. 바로 안 쏟아지네, 이거는?
빼앗아 놔주죠. 저부터 좀 피해 계세요.
아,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별로.
와우.
아.
미스.
어, 조심해, 옆으로. 튀어, 튀어, 튀어.
또 튀어, 또 튀어?
튀어, 튀어. 아, 여기도 튀어, 여기. 에헤.
디젤 엔진 오일은 뭐 어떻게 가는 게 좋아요?
디젤은, 뭐, 디젤이나 가솔린이나 상관 똑같아요. 그 오일은 갈기 전에.
어떤 데에선 육천 킬로미터에 가라, 어떤 데서는
그거는 이제 오일, 오일 종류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
음.
합성유를 쓰냐, 일반 오일을 쓰냐. 일반 오일은 기본적인 기준점이 삼천에서 오천 킬로미터. 합성유는 칠천에서 만 킬로미터.
음.
네. 이게 외제차들이 오일을 길게 타요. 외제차는 다 합성유이기 때문에 오일을 길게 타요.
아니, 어떤 사람, 공업사 하는 사람 유튜브 이야기 들어보니까 운전하는 방식에 따라 틀리고 키로수에 따라 틀리고 그래가지고.
네. 음, 길진 않아요. 네. 네. 당연히, 당연히 키로수에 따라서는 좀 틀리긴 하는데, 오일을 뭐 넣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요.
음.
오일 종류에 따라서. 그래갖고 오일을 넣는 게 합성유냐, 일반 오일이냐, 그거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요.
합성유가 확실히 좋긴 좋아요.
그래서 합성유 좋죠. 합성유가 기본적으로 만 킬로미터 그 타는 거죠. 일반 오일은 오천 킬로미터, 오천.
어, 지금 방금 케이 쓰리 한 대를 계약해가지고서 차량을 출고하려고 하는데, 이제 저희는 기본적으로 블랙박스 같은 거 장착을 해서 나가니까. 사장님 지금 방금 전화 드렸던 거.
아, 이 차에다가 이거 혹시 내비 키면 맨 처음에 업데이트 그래갖고 이제 조금 있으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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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아.
네네.
오, 좋다. 옛날에 이거 비쌌죠?
어떤 거요?
이거.
블랙박스요?
예.
저희 뭐 딜러님들 나가는 건 다 똑같죠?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여보세요? 그 토요일 날 케이쓰리 했던 거 혹시 가입 다 된 거죠? 가입, 네네네.
아, 네.
쇠가, 쇠가 다 깨진 거지. 쇠가 곧 다 잖아.
네.
그 영어로 되신 분인데? 뭐였더라?
이게 이만한, 아. 이게 벨로스터랑 똑같구나.
예?
벨로스터랑 똑같은 거 쓰나봐요.
뭐, 뭐가요?
이거 라이닝이요.
적혔어요?
저기 적혀 있어요.
응, 응. 그 적용되는 차종이 몇, 몇 개 될 거예요. 같이 쓸 수 있는 게.
음,
뒷라인에는 보완되는 게 차종이 몇 가지 될 거예요.
딥 라이닝. 그건 뭐예요?
이게 뭐냐고요?
네.
라이닝 다른 만큼 캘리퍼가 빠져나오잖아요.
아, 뽑아줘야 돼.
빠져, 빠져나와 있으니까 새가, 새거는 두껍잖아.
네.
밀어내야지. 밀어내야 조립이 될 거 아니에요.
아.
튀어나와 있으면은 조립을 못하니까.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이 사무실 올라가는 게. 아니 사무실 올라가 엘리베이터 타려고 올라가면 사무실이 끝이야.
라이닝은 사장님 평균적으로 한 사만 이렇게 갈아줘요?
사만에서 오만. 근데 이제 요거는 브레이크 쓰는 분에 따라 틀리지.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어서오세요.